안녕하세요. 오늘은 우주에서 포착된 미스터리한 현상 TOP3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상상력을 자극하는 우주의 신비로운 현상들을 함께 탐험해볼까요? 3위 보이저 1호의 이상 신호. 1977년 발사된 보이저 1호는 현재 태양계를 벗어나 성간 우주를 탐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023년 보이저 1호는 지구로 의미 없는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탐사선의 주요 기능에는 이상이 없었기에 과학자들은 원인 규명에 어려움을 겪었죠. 8개월간의 고군분투 끝에 보이저 1호의 데이터 전송 시스템 내 메모리 칩에 문제가 있었음을 밝혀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왜 이런 문제가 발생했는지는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2위 웸블리 은하의 기이한 모습. 웸블리 은하는 지구에서 약 2억 7천만 광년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은하의 독특한 점은 마치 고리 모양의 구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웸블리 은하는 다른 은하와의 중력 상호작용으로 인해 이런 기이한 모습을 갖게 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고리의 완벽한 형태를 설명하기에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의문점들이 많습니다. 1위 웜홀의 존재 가능성. 웜홀은 시공간의 왜곡으로 인해 생기는 지름길입니다. 이론적으로 웜홀을 이용하면 아주 먼 거리를 순식간에 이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인슈타인-로젠 다리라고도 불리는 웜홀은 아직까지 직접적으로 관측된 적은 없지만 블랙홀 주변에서 웜홀의 존재를 암시하는 증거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웜홀이 실제로 존재한다면 우주 탐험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겠죠? 오늘 우리는 우주에서 포착된 미스터리한 현상 TOP3를 살펴보았습니다. 우주는 아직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수많은 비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탐사와 연구를 통해 우주의 신비를 밝혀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